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제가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산에를 올라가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올라가려고 마음을 먹자마자 그냥 비가 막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안, 산에 올라가는 걸 포기했다가 지금 또 이 시간에 느닷없이 또 햇빛이 나가지고 제가 이 불곡산에 있는 불곡산 약수터를 한번 가서 약수물을 떠오고 또 제가 수련하던 그 터를 또 한번 둘러보기로 하겠습니다. 좌로 불곡산 그 약수터하고 또 제가 이렇게 운동하던 그 수련터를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쉬는 날이면은 산에 이렇게 한 번씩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새 장마철이어 가지고 이렇게 등산하시는 분들이 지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원래 비가 안 내렸으면은 이 등산로거든요. 지금 이 길이 불곡산 올라가는 그 등산로 길이 한 일곱 여덟 군데 돼요. 이렇게 동서남북에서 이렇게 이어지는 것이. 자, 여기서 불곡산으로 약수터로 향합니다. 불곡산 정상을 가는 게 아니고 지금 불곡산 약수터를 가고 있습니다. 불곡산 약수터하고 제가 이제 시간이 있을 때마다 올라와서 운동을 하는 나의 수련터라고 말. 길이 좀 험하죠. 이렇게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늦은 시간에는 여기 올라다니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곡 약수 세면 금지. 지금 네, 약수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게 불곡산의 맑은 물을 그대로 깨끗하게 걸러서 흘러나오는 불곡 약수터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비가 지금 장마철이어 가지고 비가 많이 이렇게 내리고, 그래서 제가 이 약수물을 떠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비 올 때는 약수물을 안 마시는 게 좋다 해서 그냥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약수터 옆에 또 우리 여기 시민들의 그 운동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불곡산 약수터에 왔습니다. 불곡산 약수터에 약수물을 떠가지고 집에 가서 마시려고 했는데 집에 우리 왕비님이 비오는 날은 약수물을 뜨는 게 아니다, 구독자분들이 더 잘 알 것이다 해서 그냥 물을 받지 않고 약수터, 불곡 약수터 옆에 간단한 그 운동을 할 수 있는 시민들의 그 건강을 위해서 몇 가지가 이렇게 운동기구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건강화 할 수 있는 기구고요. 저쪽에는 또 이제 이 어깨, 가슴 또는 이제 하체, 다리 그 역기도 있고, 그 다음 이 아령, 아령도, 아령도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 역기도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로 되어 있고, 또 별도로도 땅에가 놓여 있는 것도 있습니다. 땅에가 놓여 있는 것도 있고, 예, 제가 보이죠? 아, 운동할 때도 몸을 청결히 하기 위해서 여기 거울도 달려 있네요. 더 이렇게 에, 아름답게 쓰기 좋게 이렇게 좀 해줬으면은 고맙겠네요. 좀 이게 뭔지 아, 아시는 분 있어요?
자세히 한번 보자. 개인적으로 만드는, 만, 아, 구매를 하신 것 같구나. 이게 발을 이리 집어넣어서 일종의 그 거꾸리라는 운동기구 있죠. 그거하고 이제 같은 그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거꾸리가 이렇게 이제 들어 누워서 뒤로 눕다 보면은 척추, 흰 척추들이 이렇게 빠져 가지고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제 척추 운동에 대해서 바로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척추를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이제 이 여기서 이제 따라서 이제 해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움직이는 물체라든가 책 같은 거 아니면 신문지 같은 걸 많이 싸놓고 이렇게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잘 보세요. 이게 하나, 하나요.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최대한 빠르게 해야 돼요. 최대한 빠르게 하면은 그 연타법이죠, 쉽게 얘기해서. 하나, 그냥 알기 쉽게. 근데 칠 때 여기저기를 치면 안 되고 딱 정해져 있는 곳, 그 자리를 계속해서 치는 거예요. 자, 하나, 하나, 왼손 하나, 오른손 둘, 그 다음에 팔꿈치, 그 다음에 등주먹, 그 다음에 정권, 정권, 이렇게. 자, 하면 이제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래서 순서를 익혀놓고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까이에 붙어 있을 때도 하나, 둘 이렇게 밀어내는 거는 가능하고, 여기서 딱 했다. 그 다음에 여기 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이죠? 딱 이게 순식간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이 시간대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어린 아이들이 절대 다녀서는 안 되는 시간이에요, 지금 현재가. 아, 그래서 항시 이제 이렇게 늦은 시간에는 보호자분들이 같이 움직이셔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약속한 대로 아무리 컴컴해져도 제 수련터는 한번 가서 한 바퀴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다가 고라니도 이렇게 만났었고, 고라니하고는 이제 상대를 이렇게 한번 한 적이 있었고, 멧돼지도 새끼를 데리고, 멧돼지도 이렇게 새끼를 다, 거닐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힘이 좋게 생겼고, 그러니까 항시 이렇게 젊은 사람들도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멧돼지는 공격성이 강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람을 갖다 치명상을 입힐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이제 높은 자리인데 이제 조금씩 이렇게 이제 카트를 시켜 가지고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이게, 이게 우리 민족의 신앙심인가 봅니다. 신앙심. 보이시죠? 여기가 제가 수련을 하는 수련터입니다. 여... 와! 참. <laughs> 무섭죠? 에, 제가 여기서 이제 시간이 있을 때마다 올라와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름에는 이렇게 이제 나뭇잎들이 많이 울창해 가지고 이제 햇볕을 막아주고, 이제 겨울에는 이 나뭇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황하죠. 그때는 또 눈이 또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생기를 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를 제가 자주는 찾지 못합니다만은 어쨌든 시간이 집에 있을 때 시간이 나면은 여기 올라와서 운동을 꼭 한다는 거죠. 이제 주로 맨손 운동도 하고, 이제 이 병기술도 하고, 또 이 스트레칭도 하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어, 여기 이제 또 이쪽에도 산책로예요. 이쪽 길도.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하고 또 같이 이렇게 운동을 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 약속은 못하고 이제 집에 있을 때는 이렇게 연락을 해서 이제 연락을 하시면 또 많이 와요. 또 옆에 계시는 분들까지 모시고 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 이 나무, 나무를 또 사랑합시다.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제가 오늘 그 불곡산 정상을 올라가려 하다가 갑자기 이제 캄캄해지면서 준비를 다 해놨는데 비가 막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에가 있다가 아, 있다 보니까 또 다시 또 이제 비가 그치고 햇볕이 나길래 제가 조금 늦은 시간이지만은 산에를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상이 아닌 제가 수련하는 수련터를 찾는데 수련터에 올라오기 전에 불곡 약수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약수물도 떠 가가지고 한번 마실까 했는데 비 오는 날은 약수물을 떠오는 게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냥 여러분들에게 수련장 그리고 또 답답한 그 마음 파란 색으로 푸른 공기로 조금이나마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도록 한번 제가 나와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